안녕하십니까? 노동조합에서 인사드립니다. 단풍이 절정을 지나 거리마다 수북한 낙엽 더미를 지나치면서도 점심녘 햇볕은 따갑게 느껴지는 11월 가을의 두 번째 주였습니다. 일교차만큼 벌어진 노사임금 교섭 소식으로 뉴스리포트 시작합니다. 9일 수요일 오후 4시 울산 본부 7층 회의실에서는 임금협상 실무교섭 제4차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지난 세 차례 만남으로 요구사항을 교환한 노사 양측은 서로의 입장차를 정리하고 확인하는 것으로 이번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사측은 이날 역시 1.4% 인상한도 내 잔여 임금 재원의 전직급 정률 배분과 가산직무급 개편, 능력평가 직무급 월 5천원 상향 등 내용을 요구했습니다. 노측은 기본급에 있어 호봉제 1.4%, 공무직 3.0% 인상을 기본으로 합니다. 그 밖에도 둘째 자녀 가족수당의 공무원 기준으로 인상, 공무직 명절 상여금 인상 개편, 세법 개정에 따른 내년도 중식비 인상을 위한 재원 조정, 검정 등 사업 수행을 위해 개인 차량을 이용하는 것에 대한 금전 보상을 요구했습니다. 매년 임금 협상은 노사 양쪽의 입장 차이를 확인하고 잔여 재원을 파악한 후 우선순위를 정해 협의하는 수순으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즉, 선택의 문제입니다. 지난해 총인건비 기준 올 최대 인상 가능 잔여액이 대략 13억 원에 모자릅니다. 가족수당 조정에 1.5억, 중식비 월 4만원만 올려도 8억이 넘는 재원이 듭니다. 공무직 인건비는 한도 계산에서 여전히 빠져있다는 점은 별도로 생각하더라도 한정된 인상 재원은 기본급을 우선 올리는 것이 일반적으로 옳은 방향입니다. 1.4% 인상 한도는 정해진 것이고 이를 넘길 경우 경영평가상 되돌릴 수 없는 감점이 가해지고 감점은 한 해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해마다 누적됩니다. 우리 단사 차원에서 정부 인상 한도를 감안하지 않고 투쟁한다는 것은 이념적으로 옳을지 몰라도 현실에서는 가능하지도 현명하지도 않은 일입니다. 총인건비 제도를 포함한 기재부의 지침을 통한 공공기관 옥죄기에 관한 문제는 우리 단사가 홀로 해결할 것이 아닌 전 공공기관 노동자 연대의 문제입니다. 노측 실무협상단은 잔여재원과 총인건비 한도 계산식이 잠정 확정되는 대로 한층 수위를 높여 협상을 진행할 계획이며 입장차가 좁혀지지 않을 시에는 헌법이 보장한 조합의 단체 행동권 사용을 위한 조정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이번 자리에는 제16대 집행부 이주영, 마성훈 당선인이 참관 자격으로 노측 실무교섭단과 함께했으며 앞으로 교섭에도 일정 부분 참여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정부 혁신 가이드라인 관련한 소식을 짧게 전해드립니다. 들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기재부는 10일 오후 노동부 산하 공공기관이 제출한 자체 인력 감축안에 대해 추가 감축을 요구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우리 공단의 경우 총 정원 대비 1.5% 수준 인력을 줄이는 것으로 보고했으나 기재부는 여기에 20명 정도를 더해 2.4% 감축안을 통보했다 전해집니다. 공단은 지난 1년간 국정과제 등 신규 사업 수행을 위해 5% 수준의 인력 증원을 요청했으나 좌절된 바가 있는데 이번엔 오히려 인력을 줄이라는 것입니다. 일은 늘지만 사람은 줄이라. 안 그래도 부족한 일손에 경무에 시달리며 대국민 서비스를 전달하기 위해 땀 흘리는 조합원들이 힘을 빼는 소문입니다. 조합은 사측의 적극 대응을 촉구하는 한편 대정부 투쟁에 나선 상급단체 공공드론과 연계해 조합원 피해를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뭉쳐야 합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제15대 집행부 임기에 맞춰 뉴스 리포트는 11월 마지막 주 소식으로 일단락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2주 뒤입니다. 조합원님들의 격려와 관심, 응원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모든 조합원 가정의 평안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